아, 화면 나부터 딱 찍어야지. 잘 나오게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상주 진산농원의 전윤태입니다. 아, 오늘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아, 이제 화면을 못생긴 얼굴 찍지 말고 화면을 바꿔 볼게요. 와, 이게 이게 말입니다. 말. 우리 상주 모서에 있는 말목장입니다. 말목장. 말목장에 와서 우리 아, 아, 말먹이 주시는구만. 오늘 그 <clears throat> 우리 상주 지역 어, 토종벌 에, 기르는 농가들 모임을 우리 말목장에서 합니다. 우리 말목장 사장님이 또 토종벌을 또 많이 하시는데 저 뒤에 보이시죠? 저 뒤에 저쪽에 예, 저, 저기 저기 벌통입니다. 저기 예. 이렇게 말목장을 크게 하시면서 저쪽에 나오잖아요. 저기. 음. 요즘 뭐 스마트폰 카, 폰 카메라도 그냥 줌 땡겼다 밀었다 뭐. 여기 오시면 저기가 이제 저게 보이는 데가 우리 그 면 소재지 쪽인데, 예, 여기서는 아마 세상에서 그 제일 넓은 정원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앞이 확 튀고 보기가 좋습니다. 오늘 미세먼지만 아니면 아주 멋질 텐데, 예, 미세먼지가 있어 가지고 조금 흐리긴 하지만 그래도 예, 예, 뭐
어, 난 죽인 줄 알았네. 이거 뭐야? 포도나무인 줄 알았어.
어, 어, 또 도토리 같은데?
포도나무가 아니구만. 도토리라 도토리.
떡갈, 떡갈나무 같은데. 응, 말들,
얘는 순놈이야, 순놈.
말 구경도 하고.
그래서 한 마리 놔뒀구만.
네, 그런 거.
아, 근데 여기 찬바람이 아직도 부네요. 여기 저기 우리가 백화산 정상에
눈이 하얘.
음, 아직도 눈이, 저 눈이 언제 녹을라나. 예, 저래 눈이 하얗게 있습니다. 속 시원하게 말도 구경하고, 예, 하시라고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